아, 아 지금 찍어야 돼. 아, 아, 오케이라고? 네, 안녕하세요. 어, 이 차량은 BMW X 쓰리 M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가 좀 있어요. 예, 고객님께서 출고한 지 얼마 안 됐고 뭔가 이제 업체들이 있겠죠. 외부 업체에서 필러나 헤드램프 이런 생활보호 패키지 관련해서 시공을 받고 오셨어요. 근데 저희 쪽에 다시 온 이유는 재시공입니다. 어, 저희가 설명을 드리지만 항상 이런 간단한 부분도 생활보호 오 종도 너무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퀄리티 부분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왜냐하면 하나만 봐도 열이 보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거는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길게 말씀 안 드리고 한번 제가 포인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 도어 필러예요. 필러에 보시면은 이런 자국도 보이시죠? 다 본드가 다 밀린 부분이고 딱 봐도 PPF를 안 한 게 더 깨끗하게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객님께서 이거를 출고 받았다는 게 좀 저희도 놀랐고 고객님도 이 부분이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셔서 재시공을 하러 오셨어요. 이 부분도 그렇지만 저희가 이쪽으로 와보시면 라이트 부분 보시면은 여기가 절개가 돼 있죠? 이거 컴퓨터 재단이에요. 컴퓨터 재단이다 보니까 보시게 되면 제가 말씀드리는 포인트는 이거예요. 절개를 했는데 보기도 안 좋지만 지렁이 자국까지 생겼어요. 이런 이유는 정확하게 겔이 있는 상태에서 스키지를 한 게 아니라 그냥 억지로 다 붙여놓은 겁니다. 뭐 붙지 않아서 열로나 아니면 정확히 붙지 않아서 뭔가 그냥 스키지로 해서 이게 다 밀린 자국들이에요. 그나마 조수석은 괜찮아요. 운전석이 더 큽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는 이 한 부분이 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떼기 전에 퀄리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보여드린 건데 퀄리티라고 말씀드리고 참 저희 다 부끄럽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재단까지 했는데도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온다는 건 좀 저희도 이해할 수가 없는 부분이고 고객님도 서비스를 받았는데 서비스는 좋은 퀄리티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가 또 이쪽 운전석 쪽 필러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여기는 더 가관입니다. 여기 <laughs> 보시게 되면 모든 필러가 다 그래요. 여기 지렁이 자국도 생기고 여기 보시면은 본드 밀림이 굉장히 심합니다. 이런 거를 고객님도 이해를 해주시고 출고한 것도 좀 그렇지만 이거를 이렇게 퀄리티가 나왔는데도 그냥 출고한다는 거는 있을 수가 없는 얘기예요. 좋은 퀄리티가 나오는 업체에서 시공을 받고 당연히 보호가 먼저겠지만 보기도 좋아야 돼요. 이거는 필러가 하이 글로시이기 때문에 시공이 잘못되면 안 한 것보다 못합니다. 보기가 더 안 좋은 거고, 그리고 필름이 저희가 지금 살짝 떼봤지만 필름이 굉장히 얇아요. 이거는 저희도 출처를 알 수 없는 거지만 저희는 정확한 출처가 나와 있는 필름을 사용하다 보니까 내구성도 좋고 보호도 많이 되는 부분이라서 이거는 꼭 설명을 드리고 싶었어요. 저도 이 업계에 있지만 이거는 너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업체가 많고 안일하게 생각하는 업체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비용은 비용대로 지불을 하시고 서비스를 서비스를 받는데도 서비스 같지가 않은 거죠. 왜냐면 보기가 안 좋잖아요. 새 차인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시공을 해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좀 억양이 높아졌는데 너무 화가 나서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다시 한번 제가 출고할 때 퀄리티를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어, 오늘 시공되는 내용은 생활 오 종 말고도 프론트 패키지가 있어요. 뭐 양쪽 휀다, 보닛, 앞범퍼가 시공이 될 텐데, 고객님께서 이 전에 차량을 피피에프로 시공을 한번 받으셨어요. 전에 차량이 출처도 알 수 없는 필름을 시공을 받고 오 개월 정도 운행을 하시다가 황변이 왔습니다. 크게 황변이 오다 보니까 고객님도 이런 품질에 대해서 피피에프에 대해서 장점보다는 뭔가 이제 안 좋은 쪽으로 계속 생각을 하시다가 저희 쪽의 유튜브를 보시고 정확한 출처, 정확한 퀄리티가 나오는 업체라고 생각하셔서 믿음이 가기 때문에 고객님도 유튜브 보고 저희 쪽에 방문해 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항상 이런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출처를 알 수 없는 필름으로 시공을 받고 나서 다시 한번 이중 비용으로 재시공하시는 고객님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거는 고객님도 처음에 잘 알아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지만 피피에프라는 거는 품질도 중요하고 시공도 중요하다는 거를 한번 하고 뭔가 깨달은 부분이 있으시면 정확하게 확인하고 진행을 하실 텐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하지만 저희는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고 이런 업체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한번 시공을 받으실 때 정확한 출처를 알 수 있는 필름으로 시공을 받으시는 게 같은 비용을 내셔도 이 부분에 대해서 고객님이 만족할 수 있는 부분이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 샵에 많이 이용을 해주시고 계신 것 같고 저희도 정확한 퀄리티를 진행을 해야겠죠. 그래서 일단은 이 부분은 제가 시공되는 부분이나 시공 후의 퀄리티는 출고가 될 때 다시 한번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네, X3M 프론트 패키지 생활보호 다 완료가 됐어요. 처음에 외부에서 업체에서 시공을 받았던 부분, 잘못된 부분을 제가 지적을 한번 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진행을 하고 나서 퀄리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길게 말씀은 안 드리고 저희가 퀄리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컴퓨터 재단이 아닌 저희가 손재단으로 다 진행을 했던 거고, 절개가 됐던 부분인데 절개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이런 지렁이 자국 하나도 안 보여요. 지금 투명하게 지금 다 나와 있고요. 보시면 퀄리티가 많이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또 생활보호 보면은 사이드 미러랑 하이 글로시 부분이 있는데 사이드 미러도 거의 하이 글로시처럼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두 장으로 절개해서 진행을 했지만 티가 안 나게끔 진행을 했던 것도 이것도 퀄리티 부분이고 기술입니다. 그래서 다 진행을 해드렸고, 제일 문제됐던 부분은 이제 필러예요. 하이 글로시 필러인데 보시게 되면 처음에 뭐 지지미 자국이나 본드 밀리, 근데 우글우글해 보이는데 지금 보시면은 하이 글로시보다 더 광이 많이 나는 걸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저희는 지렁이 자국 이런 거 절대 남지가 않아요. 이거는 이 정도 돼야지만 깨끗하게 외관을 볼 수 있는 거고, 이 정도 퀄리티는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다 보여드렸고, 일단은 외부의 하이 글로시랑 뭐 여러 가지 생활보호 오 종 다 진행을 했고, 그다음에 고객님께서 아마 출고는 내일 정도 오실 것 같아요. 다 진행을 해드렸으니까 저희는 항상 그렇습니다. 항상 처음에 전처리, 그리고 시공 내용, 그 다음에 시공 과정, 마무리 영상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다 보니까 고객님들께서 더 믿음을 갖고 저 진행하시는 것 같아요. 어, 뭐 유튜브에 보면 많은 영상들이 있죠, PPF 관련해서. 하지만 그거는 시공하는 영상만 나오지 퀄리티 부분에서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뭐 가까이 비춰준다거나 그럴 수 없는 부분이 당연히 시공이 잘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결과적인 내용물이 없는 거예요. 하지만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절차대로 다 진행을 했고, 그 다음에 보시면 끝에 저희 가까이 카메라를 비추면서까지 저희가 보여드린 이유는 그만큼 저희도 특허받은 필름으로 정확히 시공을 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엑스 쓰리 엠은 이대로 완료가 됐고, 지금 옆에 보시게 되면 벨라가 있어요. 지금 레인지로버 벨라인데 저것도 전체 PPF로 좀 입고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마 영상으로는 제가 이제 벨라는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한번 이제 쭉 한번 보시고 저희 쪽에 많이 맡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벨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근데 눈이 너무 부시.
You're the reason I'm not afraid to fly. Oh, I, hey, you're on my mind. You're on my mind.